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좋다.
근데 이게
발 좀 넣어봐.
완전 늦는.
자, 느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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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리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여덟, 아홉.
와, 무릎 안에 쳤다. 근데 손을, 아니 뭘 이거 이제 못 부를 건데 뭘.
먼저 해봐.
자, 이쪽 먼저, 그 다음 이쪽 먼저, 이쪽 먼저. 바로바로 일어나면 돼.
몇 개 하는 건데요?
16개. 준비.
세라.
네.
시작. 하나, 바로 일어나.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16개 하면 안 맞는데 어떻게 해야 돼?
한 번 하나 더 해. 둘, 셋. 잡고 두 손 잡고.
이렇게 해야지.
자, 둘, 셋. 잘한다. 하나, 둘, 셋.
끝!
하나, 둘.
다 한 거 아니야? 다 한 거 아니야?
라스트. 하나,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제 숫자가 필요 없어.
16개 한 거예요.
다 했어?
아까 다시.
아까 다 했어?
아까 다 했어요.
예.
16개 한 거예요.
아니, 내가 실수한 건 아니잖아. 나는 개수 안 된다고.
끝, 끝, 끝. 끝! 이렇게 한번 해줘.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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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이, 움직이. 고치에서 기억난다. 그때 이렇게 한번 했었는데. 일어나서 준비하고 no bound 스텝, short bound 다시 블락.
네.
좋다, 좋다. 두 개.
오케이.
오케이.
아!
와.
왔어, 왔어, 왔어!
아사. 오!
자,
멋있다, 멋있다.
아우, 저게 애매하네.
하! 차!
아유, 아이고.
이거 어떻게 고치는 몸으로 막았습니다.
아니, 좀 들어와. 아직 마무리 깔끔하게 해야지. 자, 태훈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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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 자!
<laughs> 준비, 고!
아. 대박, 대박, 대박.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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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지금 좋다. 어! 어, 좋아.
아, 멋있다.
No bound 아니야?
아, 멋있다, 뒷모습.
이거 나와야 되는데 좀 더 낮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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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게.
두 개, 재우 두 개, 재우 두 개.
자, 조금만 낮게 쳐보자. 낮게, 낮게.
오케이!
이번에 no bound인데 일부러 뒤로 빠져가지고.
아니, 늦었을 때 뒤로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아, 진짜 멋있다, 멋있다.
아, 맞아, 맞아. 오케이, 인정.
Last, last, last.
아!
아!
빨리 빨리 오고. 네. 맞어. 아, 준비하지 말고 빨리 일어나.
9,
아니, 몸이 일어나라고. 일어나. 됐어. 타임 없어. 빨리 가.
20,
가. 타임 하면 다시 해야 돼.
하나,
빨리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빨리 일어나. 다시 한다, 다시 한다.
여덟,
아니, 일어나. 빨리 일어나.
세 개,
아니, 블락을 해, 블락을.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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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마지막 하나. 오케이.
다 끝났어요.
자, 재훈이 오고.
아, 힘이 안 들어가.
아, 나 안 했구나. 아, 나 지금 나 좋아가지고 나 끝난 줄 알았어.
마지막이잖아.
공이 안 날라오는데도 진짜.
자, 준비. 자, 가자. 하나, 둘.
하나, 마지막 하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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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나이스.
오케이.
고맙습니다. 멋있다. 최고의 안방마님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수고, 수고. 괜찮아? 그게 왜 여기가 왜 오는지 알아? 그러니까 지금 오랜만에 이 순간적으로 하려고 하니까 오는 거야.
아, 잠시 챙겨올게요.
안방마님은 안방에서 자야 돼.
야, 얘들. 와. 아니, 그냥.